예로부터 치아 건강은 오복의 하나입니다. 그만큼 잘 씹어 먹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어릴 때의 구강 건강은 성인이 된 이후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려서부터 올바른 잇솔질 습관은 매우 중요합니다. 잇솔질은 하루에 3번 이상, 식후 3분 이내, 그리고 3분 이상 꼼꼼히 닦아야 하겠습니다. 어린이들의 먹는 습관도 매우 중요한데 충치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야 하며 자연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을 먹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가능한 간식은 먹지 않고 3회의 정규 식사로 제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나 과자, 사탕과 같이 부착성이 높은 감미식품의 섭취는 엄격히 금하여야 하며 우유, 육류와 같은 음식을 많이 먹어야 하겠습니다. 만약 충치가 발생되었을 때에 그대로 두게 되면 썩는 것이 신경에 가까워져 이가 아프게 되고 또한 그 염증이 뿌리까지 진행되면 주위에 뼈가 녹고 잇몸에 고름 주머니가 형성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염증이 영구치에 싸게 이환되면 영구치의 모양이나 형태 이상이 올 수도 있고 나중에 부정교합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어린이의 치열이나 턱이 바르지 못하다면 조기에 교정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치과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어린이들의 명랑한 학교 생활을 위해서도 좋으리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